저희 직원 중에 퇴근을 안 하고 이십사 시간 일하는 직원이 있어요. 저희가 알피를 사용한 지 한 일 년 됐는데요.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요. 하루 여덟 시간 하던 업무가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 솔루션 회사 미리디 비즈하우스의 최준환 이사입니다. 저희 주요 제품은 기업 판촉물, 현수막, 배너, 개인 주문 상품 등이고요. 먼저 온라인 주문 사이트에서 고객이 주문한 출력 파일을 확인하고 옵션별로 분류를 합니다. 단순한 작업이지만 시간이 많이 쓰이기도 하고 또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작업하는 과정에서 잦은 에러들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기존에는 담당자가 월 만 오천 장 정도의 주문량을 매일 평균 여섯 시간씩 처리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직원의 업무 피로도로 이어졌고 납기가 지연되는 등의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후지필름 비아이에서 알피에이를 도입한 후 반복 작업의 빈도가 많이 낮아져서 이제는 담당 실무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열여섯 가지 종류로 나눠진 파일 분류를 알피에이로 세팅해 진행하고 기존 담당자는 디자인 시안 확인 등 좀 더 중요한 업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알피에이는 저에게 스마트폰과 같은 느낌이 큽니다. 인터넷이 연결된 이후에 삶이 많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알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알피를 사용한 지 한 일 년 됐는데요. 그 사이에 알피가 없으면 어떡하나 싶을 정도로 업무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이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업계의 다른 회사에서도 제작 과정에서 효과적으로 도입할 수 있는 프로세스라고 봅니다. 알피에이 사례들이 많아진다면 저희도 거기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어 저희 업무에 적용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